자, 1804번입니다. 자, 여기는 유리함수고 얘는 무리함수야. 일단 유리함수는 나오면 일단은 근선의 교점부터 찾아야 되겠지. 마이너스 3, 얘가 0이 되는 계수비는 마이너스 2. 오, 그래프 하나 그려볼까? 얘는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잖아. 알겠지? 자, 점근선이, 알겠지? X는 equal 마이너스 3이고 y는 equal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자, 그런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0 집어넣으면 3분의 8이야. 3분의 8이면 0보다 크니까 3분의 2, 이 정도 지나겠죠? 알겠지? 0, y절편이 여기야. 그러면 오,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얘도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겠지. 알겠지? 자, 이렇게 됐다라고 하자. 알겠죠? 자, 그리고 얘가 3분의 8인 거지. 얘가 3분의 8. 됐지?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어떻게 해서 오른쪽이고, 얘는 어떻게 해서 플러스니까 위쪽이죠. 알겠지? 시작점은 k, 0이 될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알겠지? 1, 3에서 만나도록 하는 거죠. 알겠지? 그러면 자, 여기가 x절편상에서 시작점을 시작할 거고, 이렇게 된다면, 알겠지? 오른쪽 위로 간다면 여기 2, 4분면에서 만나잖아. 알겠지? 얘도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간다면 여기 또 2, 4분면 만날 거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 원하는 것은, 알겠지? 자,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알겠지? 그래서 여기가 경계가 될 거고, 그러다가, 알겠지? 여기를 지나가게 되는 순간 어떻게 해서 이제부터는 벗어나겠지. 하지만 여기와 여기는 사분면의 경계니까 포함을 시키지 말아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x절편부터 찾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x절편은 자, 이놈아가 0이라고 했을 때, 알겠지? 위에가 0이면 4가 되겠죠? 여기는 4가 될 거야. 4,0. 됐지? 그러면 여기가 k가 얼마가 될 때야? 4가 될 때고, 여기는 k가 구해야 되겠네. 알겠지? 자, y가 3분의 8이니까 3분의 8 이꼴은, 알겠지? 루트에 x, 알겠지? 마이너스 k가 될 거고, 알겠지? 자, 이놈아가, 여기가, 알겠지? 3분의 8 미쳤어. 자, 이 점에 이 점을 찾아야 돼, 이 점. 알겠지? 이 점. 얘는, 자, 여기다가 집어넣는데 얘가 k, 0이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맞니? 그래서 얘가 0,3분의 8이야. 그러면, 자, y는, 아유, 씨, 3분의 8이고, 어이가 없어서. 자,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가 될 거고, 됐죠?
됐지? 자, 그래서 양쪽을 제곱합니다. 알겠죠? 자, 제곱했더니, 알겠지? 얘가 제곱하면, 자, 9분의 64가 될 거고, 마이너스 k가 되겠지. 그래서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될 거야. 이거는 양수입니다. 알겠지? k가 음수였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서 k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9분의 64보다는 커야 되고, 알겠지? 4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정수의 개수를 만나랬잖아. 8, 7에 64니까 여기 마이너스 7, 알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그래서 찍찍찍 해서 마이너스 1, 0, 1, 2, 3이죠. 1에서 시작하면 맨 끝에 개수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7개. 여기서 1에서 시작했으니까 맨 끝에 게 개수고, 여기에 0 하나 있어. 다 더하면 11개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지. 자, 1805번입니다. 자, 유리함수 나왔으니까 닥치고 점근선의 교점을 구할 거야. 알겠지? 0, 분모가 0이 되는 거. 여기 계수비가 3이 될 거고, 여기는 시작점이 얼마가 되냐면 루트 안에 있는 게 0이 되는 x의 값 3a가 될 거고, 얘가 0이 사라지면 y는 a가 돼서 얘가 시작점. 알겠지? 자, 그리고 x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시작점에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거고, 얘는 요렇게 요렇게 하면 3 더하기, 알겠지? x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기본적으로 점근선에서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거다라고 할 수 있는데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면, 알겠지? 자, 대략, 알겠지? 문제 해석하는 좀 힘들더라고. 자, 일단은 개략적으로 어떻게 해서 여기가 점근선이야. 0,3. 됐지? 그리고 여기다가 어떻게 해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그리죠. 됐지? 이놈아가 얘라고 하지. 됐어요? 많이. 자, 그리고 난 뒤에, 알겠지? 자, 여기 시작점 있잖아. 이거. 알겠지? 이게 3a하고 a 관계란 얘기야. 알겠지? 그러면 x 값이고 얘가 y 값이잖아. 그러면 y가, 알겠지? 3a가 a가 되려면 3분의 1을 줄여나가야 되겠죠. 맞나? 요 선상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요런 관계를 가질 거란 얘기죠. 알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을 거란 얘기야. 알겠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시작점이 있는 위치라. 알겠지? 자, 그러면 봐봐. 여기에서 파란 거 녹색으로 할까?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존재하면 여기서 하나 만나죠. 이렇게 해도 여기서 하나 만날 거고, 그러면 계속 하나씩 만나다가 여기 오면서 비로소 어떻게 해서 두 개가 만나기 시작해서 계속 두 개가 되다가 여기까지 어떻게 두 개였다가 요 이후로는 어떻게 해서, 알겠지? 여기 안 만나니까 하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얘 제끼고 얘 제끼고 얘 제끼고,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얘기죠. 근데 이 선상에 있는 애가 뭐라고? 3a라고. 그러면 여기와 여기에, 알겠지? 좌표만 찾으면 되겠지. 알겠지? 일단은, 알겠지? 여기 좌표도 3a고 여기도 3a가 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직선과 이 곡선이 만나는 거잖아. 얘가 x3x 마이너스 6이고 얘가 x가 될 거고 얘는, 알겠지? 3분의 1x가 되는 거죠. 됐지? 분모 분자에 3을 곱하면 얘는 9가 되고 얘는 18이 될 거고, 얘를 이렇게 곱하면, 알죠? 얘가 사라지면서 x의 제곱이 될 거고, 얘가 넘어오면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8 이퀄 0이 되고 3, 6 마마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가 3이고 이때가 6이란 얘기야. 그러면 a가 1이 될 거고 여기는 a가 2가 되겠지. 이 값을 우리는 small m, 얘를 large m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알겠지? 그래서 large m과 small m을 더하면 1 더하기 2 더하기 1이죠. 2 더하기 1이니까 답은 얼마? 3이 답이 돼. 자, 1806번 문제. 자, 풀게요. 자, 얘는 유리함수. 알겠죠? 그러면 분모가 0이 되는 5가 될 거고, 얘가 오면 3이 되겠죠. 5,3. 이럴 때는 그냥 분모가 0이 되는 거 숫자 이렇게 적어주면 점근선 교점이 됩니다. 자, 따라서 얘는 어떻게 해서 그래프를 이제 그릴 수 있게 돼서 완벽하게. 알겠지? 자, 이렇게 될 거고, 6이니까 이런 모양을 가질 거고 5,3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5,3 너무 응원적으로 하는데 그냥 이렇게 봅시다. 여기를, 알겠지? 5, 자, 5, 알겠지? 3. 자, 이렇게 하자. 자, 여기를 5라고 했고 여기를 어떻게 해서 3이라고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해서 그래프는, 알겠지? 자, 어떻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그려질 거고 이렇게 그려질 거야. 알겠지? 정확히 그리려면 y절편 구하면 되죠. X가 0이면 마이너스 5분의 6, 마이너스, 플러스 5분의 15, 알겠지? 15 마이너스 5분의 얼마죠? 5분의 9, 알겠지? 대충 5분의 9가 되면 요 위로 올라오겠는데, 자, 그런 그래도 적어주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알겠지? 얘는 알겠지? 시작점이 알겠지? K, 알겠지? 0이 될 거고, 자, 시작점이 x축 위에 있어 라고 하고 모양은 이런 모양이야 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자, 여기서 두 점 만나도록 하는 거죠. 알겠지? 그러면 여기 있다고 칩시다. 알겠지? 그러면 여기 끝도 없이 계속 나가는 겁니다. 알겠지? 이렇게 해서 무조건 두 점이 나옵니다. 알겠지? 이렇게 되어도 두 점. 알겠지? 여기까지 두 점. 근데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한 점이 되겠죠? 여기가 한계치입니다. 그러면 이 유리함수의 x절편 구하라는 얘기잖아. 알겠지? 그러면 x-5분의 6 플러스 얼마? 3이 0이 되도록. 알겠지? 그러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알겠지? 자, 약분하면, 알겠지? 여기는 마이너스 2로 하고, 그냥 2로 할게요. 여기는 마이너스 1. 그러면 2 이꼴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될 거고, x 이꼴은 3이 되겠네요. 여기 점이 3이야. 알겠죠? 그래서 k는 알겠지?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알겠죠? 그래서 k의 최대값은 얼마가 돼? 3이 답이 돼. 자, 1807번 문제입니다. 자, 얘는 유리함수고요. 알지? 유리함수인데 점근선의 교점이 1이고요. 계수비가 마이너스 2가 돼. 됐지? 얘는 0, 알겠지? 시작점이 알겠지? K가 될 거야. 알죠? 맞지? X 루트 안에 있는 0이 되는 x의 값, 얘가 0 되면 k. 알겠죠? 그리고 알겠지? 요것만 그릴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다 그릴 필요는 없어. 알겠죠? 좋은 소식이야. 자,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알겠지? 조금 빡시게 1, 1, 2, 3, 4, 5, 알겠지? 6 이렇게 가보자. 알겠지? 조금 넓게 그려도 될 것 같아. 자, 그래프를 3에서 5까지만 그려도 된대. 자, 3은 여기서부터, 알겠지? 요까지만 그래프를 그리면 돼. 이런 얘기죠. 됐어요. 요까지만 사용할 거야. 이런 얘기지. 자, 그리고 1, 마이너스 일단은 그래프는 그려야 되니까. 알겠지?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1, 알겠지? 마이너스 2면 여기가 점근선의 교점이 된다. 이런 얘기잖아. 이렇게 될 거고. 자, y절편은 0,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야. 알겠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알겠죠? 이 점을 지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거고, 그러면 얘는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죠.
됐어요. 많이. X절편 궁금해지는데, 자, 여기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분모가 0이 되는, 알겠지? 아, 분자가 0이 되는 거면, 오, 여기 정확히 지나네. 알겠지? 자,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0,k고요. 알겠지? 0,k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y절편상의 시작점이 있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오른쪽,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 알겠지? 아, 둘이 어떻게 이 구간에서 안 만나요. 알겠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더라도, 알겠지? 요 선상에서는 안 만나요. 그럼 어디서 가야 돼? 이 어디쯤에서, 알겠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서부터 만나기 시작하겠지. 알겠지? 계속 만나기 시작하겠지. 그러다 어디까지? 요걸 이렇게 지나가면, 알겠지? 여기까지, 알겠지? 만나게 될 거야. 그럼 얘들 다 버리고, 알겠지? 여기 좌표만 구하면 돼. 자, x가 3일 때 유리함수에서, 자, y equal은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3대, 알겠지? 얘가 3이래. 3 빼기 1이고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플러스 4가 돼서, 알겠지? 야, 2분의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되네. 오, 여기는 3, 마이너스 1이었던 거지. 알겠지? 그러면 얘가 얘를 지날 거니까 집어넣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집어넣어 봤더니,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3에, 알겠지? x가 3이고 플러스 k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된대. 됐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3의 제곱이니까 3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겠네. 알겠지? 자, 여기가, 알겠지? 마이너스 4였던 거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도 집어넣어 보는 거야. 5를 집어넣으면, 알겠지? 5 빼기 1이니까 4가 될 거고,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 플러스 4가 돼서, 알겠지? 마이너스 4분의 6이 돼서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알겠지? 자, 다시 구해보자. 여기다가 루트, 알겠지? 자, 뭐가 들어가야 돼? 3이 될 거고, x 대신에 뭐가 들어간다고? 아, y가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자, 여기에 x가, 알겠지? 5죠. 알겠지? 5 들어가고 플러스 k인데 이놈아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는 얘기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가 기분 나쁘게 안 나오네. 알겠죠? 자, 일단은 k는, 알겠죠? 마이너스 2분의 3에 플러스 루트 15까지. 됐어요? 맞네. 자, 그랬을 때, k라는 값은, 알겠지? 이렇게 될 거야. 알겠죠? 이때가 여기죠. 마이너스 2분의 3에 마이너스죠. 얘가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루트 15가 될 거고, 여기가 어떻게 해서 아까 요 값이 마이너스 4였던 거야.
그러면 최소값은 얘가 되고 최대값은 얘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최대값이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4 제곱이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답은 어떻게 해서 16.